네, 안녕하십니까. 자, 어제 이제 오일팔, 어, 오일팔 하면은 생각나는 사람이 이제 전두환 전 대통령이죠. 어, 물론 뭐 여러 가지 이제 돈에 대한 어떤 부분, 이게 이제 허점이 되고, 모든 걸 이제 제가 이 뭐 전두환 대통령의 어떤 사주를 보고, 물론 평가를 할, 하지는 않겠지만 사주 자체를 한번 우선 풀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경, 지난번에도 이게 경신이라는 자체가 이제 도로신이라고 그랬어요. 도로신. 그러니까 도로하고 관계 있다 이렇게 보는 건데, 이 정주영 씨도 이제 경신일주고, 박정희 대통령도 이제 경신, 그 다음에 결과적으로 이 또 전두환 대통령도 이제 이 전부 다 경신이라는 자체. 경신일주의 어떤 특징은 뭐냐면 그냥 밀어붙인다. 밀어붙인다는 그 뜻도 이제 일명 이제 우리가 정주영 씨를 불도저라고 그러죠. 불도저는 뒤로 가는 게 아니고 앞만 가는, 앞만 가는 자동차가 돼요. 중장비 중에서도 포크레인은 떴다가 옆으로 뒤로 가지만 불도저는 그냥 앞만 가는 거예요. 음, 그런 어떤 저돌적인 어떤 부분이 있었다. 어, 지금 이제 이 사주를 갖고, 물론 여기 사주에 이제 신앙관왕 또 재생관, 여자를, 부인을 만남을 해서 성공하는 케이스가 되고, 결과적으로 여기에서 이제 이 해자축, 그러니까 이 이십구 세까지는 결과적으로 굉장히 집이 가난했다. 왜? 밥, 밥그릇 하나에 서로 나눠 먹고 하니까 먹을 게 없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해라는 자체가 인해 한모, 여자 만남을 해서 이제 출세길을 달게 돼 있고, 이 팔십구 세까지의 어떤, 어, 운이 되게 좋고, 이제 구십 딱 되는 시점부터 이제 좀 사화가, 인사신이라는 자체도 있겠지만 사화 자체는 화라고 볼 수가 없는 어떤 부분이 나타나죠. 그래서 이제 이 건강 자체가 올해 경자, 내년에 축, 그 다음에 인때, 이제 임인때가 이제 제일 문제가 되겠죠. 이천이십이 년도 가면은 이제 건강을 다 완전히 이제 좀 극도로 이제 나빠진다, 이렇게 보는데, 우선 뭐 이 사주, 전두환 사주의 어떤 그 부분에 대해서 논하는 게 아니고, 이 우리나라 역대 이제 대통령을 보면은 우리나라에서 이제 최고의 관이라는 것이, 관은 이제 해석이 뭐냐 하면은 우리가 직장도 되고 직업도 되고 직급도 돼요. 또 이제 육친으로 따지면은 이제 자식이 돼버려요. 남자 입장에서. 그러면 이 결과적으로 최고의 관, 대통령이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관이 되는데, 이게 내려올 때는 그냥 떨어진단 말이에요. 관이. 명예가 이제 손상이 되고, 직급이 떨어지고, 직업이 떨어지고, 직장이 떨어집니다. 명예까지 간다. 그러면 자식은 안 떨어질까? 자식도 떨어지죠. 그래서 이제 이승만 박사의 아들 이강석, 나중에 이제 자살했죠. 그 다음에 박정희 대통령 아들 구속. 그 다음에 어, 전두환 대통령 아들, 그 다음에 저기 노태우, 김대중, 김영삼, 그 다음에 이제 노무현. 노무현은 자기가 이제 자살함으로 해서 마무리가 돼버렸고, 그 다음에 자, 그 다음, 그 다음에 이제 이명박, 그 다음 박근혜.
이렇게 해가지고 전부 다 이제 올라갈 때는 한없이 올라갔다 내려올 때는 전부 다 이런 어떤 명예의 어떤 부분이 된단 말이에요. 이거는 사, 그 어떤 이치, 이치에 준하는 거지. 항상 그 위에 올라갔다 내려오면은 이제 명예가 손상이 되고 명예가 떨어져 곤두박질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가난하게 살다가 가난하게 가는 거는 아무 이상이 없는데, 결과적으로 잘 살다가 이제 망하면은 극단적으로까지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높이 올라가면은 분명히 떨어진다는 것을 알고, 이제 문재인 대통령 이제 임기가 끝나면 어떻게 될까요? 그거는 누구나 다 상상할 수 있는 일이 되겠죠. 또한 그냥 정권을 잡으면은 언젠가는 정권을 놓친다. 이제 옛말에 십 년 세도가 없다 그랬어요. 자, 십 년, 이 정권, 그 자기 권력이 십 년 이상 가는 권력이 없다는 거. 결, 결과적으로 뒤바뀔 수, 바뀐다. 분명히 바뀐다. 그래서 지금 뭐, 여러 가지 정치에서 나쁜 짓 하면은 분명히 대가가 돌아온다. 그러니까 지금 뭐 잘난 척 하다가는 나중에는 그 배로 해가지고 자식까지, 자기 자식까지도 이제 영향을 받는 어떤 그런 현상이 나타날 겁니다. 그런 어떤 부분에 있어 가지고 우리 이제 평민들은 누가 잡든 누가 정권을 하든 그다지 신경을 쓰지 않아도 그냥 바르게 살자. 이 바르게 살자, 정직하게 살자. 그냥 어떤 한쪽에 흔들리지 말자. 이런 어떤 개념을 갖고 살면은 오히려 편안하다는 거죠. 지금 현재 우리가 가진 게 없다 하더라도 언젠가는 또 가지게끔 돼 있고, 또 가지다 보면 언젠가는 망하게 돼 있는, 그게 이제 이 세상의 이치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돈을 많이 이제 갖고 있다 해가지고 평생 뭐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죽을 때 갖고 가지고 가는 것도 아닌데, 욕심이 너무나 막 그냥 거짓말을 해서 가진다면은 그 거짓말은 꼭 분명히 밝혀진다.
그럴 때 어떻게? 나중에는 다 후회하죠. 내가 아, 그때 오히려 욕심을 내지 말았을 걸. 이미 그러면은 그때는 후회해도 때는 늦다. 그러니까 뭐든지 이제 우리가 그 대가가 지불 돼봐야 사람이 느끼는 거 보면은 한마디로 인간은 어리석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누구를 좋다 나쁘다 그냥 그 평가를 그렇게 하고 너무 막 자기 거를 감추면서 남을 뭐해 비판은 하지 말고 자기 잘못을 공개하고 남을 비판한다는 것은 어 좀 그게 옳은 어떤 부분이고 다 같이 이제 반성할 수 있는 계기가 돼야 되고, 억울한 박 대통령 저기 그러되면은 꼭 뭐 대가가 분명히 올 거라고 생각됩니다. 어, 버마 같은 경우도 그런 어떤 현상이 나타났고, 다 역사적으로 아무리 공산주의라 하더라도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데 너무 죄를 짓지 말고 살자. 네. 오늘 전두환 오일팔, 어, 뭐, 맞이해가지고 좋다 나쁘다, 뭐 오일팔을, 음, 뭐, 제가 볼 때는 그때 군대 생활을 했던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어, 결과적으로 이 오일팔이라는 그 자체가 뭐 길게 뭐 한 달, 두 달 이렇게 뭐 일 년, 이 년 했던 것도 아니고 잠깐 한 일주일 사이에 어떤 그 부분인데, 그거를 갖고 그 육이오 때 삼 년을 국가를 지킨 사람과 또 월남 전쟁에서 이제 그 몇 년 동안 이제 전투했던 사람, 그런 사람은 아무 부분이 없고, 이렇게 보면은 뭔가 자기 거를 감추고 남 거를 헛뜯고 그거를 부각시키고, 이 만약에 정권이 바뀌었다 그러면은 또 어떻게 될까, 그게 또 걱정이 되는 거예요. 자꾸 피바람의 어떤 역사가 되풀이 되는 걸 안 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예, 감사합니다.